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의 김도균 교수입니다. 전문성의 시대 그리고 노하우의 시대에서 초짜 감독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 쓴다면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스티브 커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2014년 감독으로 처음 지휘봉을 잡았고 2014-15 시즌에는 챔피언 결정전까지 제패를 했고 또 15-16 시즌은 챔피언 결정전에서 아쉽게 고배를 마셨으나 정규리그에서 73승 9패 8할 9푼이라는 경이적인 승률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감독 데뷔 2시즌 만에 NBA 최고의 감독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누렸습니다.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팀은 1975년 이후에 40년 가까이 우승 트로피를 단 한 번도 들어올리지 못한 팀으로 말 그대로 NBA에서는 명함조차 못 내민 그저 그런 팀 가운데 하나였는데, 그가 사령탑으로 데뷔한 순간부터 팀의 색깔이 바뀌기 시작했고 선수가 바뀌고 팀이 절대 강팀으로서 만들어졌다는 것은 정말로 상상하기 어려운, 특히 현대 스포츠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가 선수로서 감독으로서 또 NBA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만들어갈 수 있었던 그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우승의 조련사로서 보여준 창의적인 아이디어, 스킨십을 통한 소통, 인간에 대한 깊은 관심은 좋은 리더십을 관통하고 있는 공통된 특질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가 초짜 리더십의 핵심으로 가졌던 가치는 바로 나누는 데 있었습니다. 기업이나 팀에게 있어서 핵심 공유 가치는 조직 내에서 바람직한 행동을 제시하는 기본 규범이며 팀 구성원들이 공유하고 있는 가치관이자 신념을 이야기합니다. 핵심 공유 가치는 주요한 기업 문화의 요소로서 팀 내부의 통합과 외부에 대한 적응을 가이드해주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팀의 핵심 공유 가치는 팀이 지향하는 신념과 기준으로서 해당 기업의 경영행위나 의사결정 방식을 결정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팀에 따라서 다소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몇 가지의 공유 가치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티브 커의 리더십을 통해서 핵심 공유 가치를 찾아내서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시즌 우승 직후 이어진 장내 인터뷰에서 이 한마디를 크게 외쳤습니다. 희생. 커 감독은 안드레 이궈달라, 데이비드 리 등이 선발 자리를 양보하고 팀을 위해 희생을 했다. 모든 선수들이 팀 승리를 위해 뛰었다며 희생과 믿음이 우승의 원동력이었음을 강조했습니다. 챔프전 MVP에서는 희생의 상징인 이궈달라 선수가 뽑혔는데 그는 시즌 내내 식스맨으로서만 출전했고 챔프전에서도 1차전에서 3차전까지 교체 선수로만 뛰었던 선수입니다. 그는 이처럼 팀의 위대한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 희생 없이는 모든 것이 될 수 없다며 타인을 위한 희생은 바로 승리의 원동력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쳤습니다. 스티브 커는 선수 시절에 마이클 조던이 있던 시카고 불스 팀의 식스맨으로서 팀을 위해 늘 희생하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우승은 주전 5명의 선수가 영광을 누리지만 사실 그 선수들을 받쳐주는 이러한 식스맨의 활약이 없이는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는 희생의 가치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그런 감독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는 선수들에게 비누는 쓸수록 물에 녹아 없어지는 하찮은 물건이지만 때를 씻어준다. 물에 녹지 않은 비누는 결코 좋은 비누가 아니다. 팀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려는 마음이 없고 몸만 사리는 사람은 녹지 않은 비누와 마찬가지로 나쁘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였습니다. 다윈은 그의 저서에서 언제든 서로 돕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 개체가 많은 종이 거의 모든 종을 누르고 승리를 차지할 것이다. 그것이 자연의 선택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결국 조직이나 팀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희생할 사람이 많느냐가 승리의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선수들에게 스티브 커는 그 이름 자체만으로도 그 자체가 농구의 샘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리더로서 팀원들에게 과거 자신의 업적을 거울 삼아서 야, 지금 던져도 너보다는 더 잘 던진다. 이 정도는 선수로서 기본이지 하고 상대를 지적하는 순간 그 자체가 장벽이 되어서 가장 최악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빗대 말하는 것처럼 상대를 비참하게 만드는 말은 없습니다. 표현이 아니라 행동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느 포인트가 중요한지 친구처럼 형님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들의 역할 속에 묻히도록 공감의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 감독은 자신의 과거를 말하기보다는 발을 살짝 비틀어주면 어떨까? 팔을 좀 더 뻗어서 손끝에 힘을 실어주면 어떨까? 너는 지금 자세가 너무 좋은데 던지는데 더욱 자신감을 실어줘서 던져주면 어떨까?
이런 지적이 아닌 칭찬과 더불어 던지는 한마디가 선수들에게 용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의견이나 생각을 말할 때 상대가 아니라 자신을 중심으로 표현한다면 상대를 자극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나가 아닌 상대를 중심으로 표현하고 공감하는 것이 좋습니다. 1982년 팻 라일리 감독 이후에 NBA 사상 7번째 데뷔 첫 해 우승 기록을 쓰면서 최고 선수에서 최고의 지도자로 거듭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선수로서 해설가로서 자신의 최고의 시절을 보냈지만 커는 우승한 직후에 내 인생은 행운으로 가득 차 있다. 마이클 조던, 팀 덩컨을 만났고 지금은 스테판 커리 등과 함께 있다면서 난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들을 주변에 두었다라며 자신보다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가치를 더 높게 평가했습니다. 우승 후에도 자신보다 선수들에게 더 높은 가치를 두고 표현하였습니다. 나의 가치는 내 플레이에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 의해서 평가받는다. 개인이 아니라 팀이다. 개인보다 주변을 인정하여 팀 플레이를 강조하고 찬스를 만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의 팀은 다른 팀들보다 뛰어난 이유도 개인보다는 팀 플레이를 우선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스티브 커는 팀의 가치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일구는 것에 있다며 수시로 선수들을 강조했습니다. 보통의 직장인들의 61%가 헬스장에 돈만 내고 안 간다고 합니다. 작심삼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마음먹은 일은 3일을 넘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도전했다 포기하고 귀찮다고 하지 않고 이거 하다 힘들어서 그만두고 저거 하다 질려서 관두고 우리는 삶에서 그렇게 자신이 세운 결심이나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시작한다는 것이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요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스티브 커는 이러한 팀의 가치를 끝까지 실천해서 승리를 이루는 것에 목표를 두었고 경기 전에 라커룸에서 선수들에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군사전략가 클라우제비츠는 물질적 힘이 칼집이라면 정신은 칼날이라고 말했듯이 아무리 최고의 선수와 조직 그리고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더라도 이를 운용하는 것이 결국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선수들이 실천할 수 있도록 그러한 정신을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는 평소 팀 훈련을 통해 개인의 경기 능력이 숙달할 때 경기력이 높아질 수 있으며 각자의 정신과 투혼이 발휘될 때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선수 스스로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스티브 커가 획득한 6개의 NBA 챔피언 반지와 감독으로서 따낸 이번 우승이 더욱 값져 보이는 이유도 바로 자신이 생각하는 가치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업에서 리더로서 어떠한 가치를 찾아내고 공유하고 실천하고 계십니까? 스티븐 커처럼 핵심 가치를 찾아내고 이를 공감의 언어로 전달하고 자신보다 주변을 높게 평가하고 끝까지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가장 앞서가는 리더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